지식의 창을 통해 세상을 바라본다. 그대는 지식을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두뇌를 연마해야 한다. 교육의 가장 큰 목적은 두뇌를 연마하는 것이다. 두뇌란 본래 거칠고 자유로운 야성의 종마와도 같다. 사물의 이치에 대해 사고하는 일은 두뇌를 현명하게 길들이는 과정이다. 어느 누구라도 좋다. 두뇌를 연마한 적이 없는 사람에게 몇 가지 문제를 보여준다. 그리고 어느 한 개를 마음대로 선택한 후에 그 문제에 대해 철저하게 끝까지 생각하도록 시켜보라. 그 사람은 결코 문제를 끝까지 풀어갈 수 없다. 그가 선택한 문제에 대해 고민하지만 잠시 후에는 전혀 엉뚱한 일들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한다. 처음에는 산만한 사고에 대해 반성하면서 이번에는 주의를 집중하겠다고 다짐하지만 자신이 의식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다시 혼란 속으로 빠져들고 만다. 이런 과정을 반복하는 사이에 결국 실망하거나 단념하고 그렇지 않으면 잠들어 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 지식을 쌓아가는 것보다 지식을 몸에 익히는 미래에 대비하면서 두뇌를 연마하는 편이 훨씬 중요하다. 지식을 익히기 위해 억지로 애쓸 필요는 없다. 시간이 흐르면 결국 지식의 창고는 가득 차게 되는 것이다.